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해리포터 기자단의 김하늘 기자입니다. 제가 지금 서귀포항에 와 있는데요. 수로 측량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왔는데요. 지금 서귀포항에 선배님들께서 와 있다고 하시는데요. 바로 만나보러 가볼게요. 저기 보이네요. 바로 가서 인사드려볼게요. 선배님들 안녕하세요. 해리포터 기자단의 김하늘이라고 합니다. 인사 한 번씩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해양조사원 고준철 주무관입니다.
저는 수로측량과 배나영 주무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그 1일 체험으로 오신 건가요?
맞습니다. 저 MZ 사원 대표로 왔습니다. 선배님들께서 이렇게 옮기고 계십니다.
보고만 계시는 건가요?
<laughs> 갑니다.
저도 이제 배에 탑승했습니다. 이제 저는 뭘 하면 될까요?
안전모랑 <laughs> 안전조끼부터 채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거를 목에다 끼우시고.
이렇게요?
목에다 끼우시고.
오.
살짝 머리가 눌릴 수 있는데 됐습니다.
됐나요?
네, 됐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 브릿지 소개해드릴 겸 네, 오셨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가는 길을 갖다가 전자해도 찍어가지고 조정하면서 따라갈 수 있는 거지.
네네.
수심이 뭐 얼마다, 그러면 안전하구나 이런 거 갖다가 전자해도에서 다 확인할 수 있는 거지. 미리 미리.
그 전자해도 어디서 만든다? 여기서.
안녕하십니까. 2024년 4월 8일 힘차게 안전점검을 실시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은 후창으로 따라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가 안전 선창하면 안전, 안전, 안전 후창하시면 됩니다. 안전!
안전! 안전! 안전!
바로!
감사합니다.
많이 떨고 있네요. <laughs> 말이 막 부르르르 떨려가지고. <laughs>
저희 국립해양조사원 수로측량과는 선박의 안전 항해를 위해 수심을 측량하고 국가항과 무역항과 같은 중요한 항만의 수심을 제공해서 입출항의 안전을 확보하고 국가의 안전과 자원 개발 등 연구소 등에 관해서 많은 자료를 제공하고 있거든요. 이게 진짜 돈 주고도 못 보는 장면이죠. 사람들은 육지에서 바다를 바라보잖아요. 근데 저희는 바다에서 육지를 바라볼 때가 그런 경우가 많아서 남들이 좀 하기 어려운 그런 일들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관측지 도착했습니다. 표층 음속 관측하는 건데 이제 요거를 이제 결속하면 됩니다.
일하는 모습 멋있다.
선배님 멋져요.
멋있다.
<laughs>
네, SVP 관측하겠습니다.
고프로도 살아서 돌아오기를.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그럼 잠깐 정착을 하고 바로 측정이 돼서 바로 올려.
네, 바다에 있는 순간 켜져요. 장비가 점점 내려가는 순간에도 취득을 하고 다시 올라가는 순간에도 취득을 하니까 두 번. 더 올려주세요. 네, 왔습니다. 좀 이제 좀. 네, 천천히 내려주세요. 네, 스톱! 지금 여기 안에 이제 데이터, 이거 좀 빼야겠다. 이 안에는 방금 저희가 요 관측을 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 들어갔는지 한번 확인해 보러 가실까요?
네, 좋습니다. 카메라 마사지 한번 받으실래요? 뽀삐 뽀삐 뽀뽀 뽀 뽀삐 뽀삐 뽀뽀.
아, 못 보겠어.
음속에 따라 매질의 속도가 달라지니까 이제 그거를 측정하는 장비고요. 근데 혹시 이거 아까 전에 봤던 거를
저한테 물어보세요.
네?
<laughs> 저한테 물어보세요.
뭘 눌렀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완벽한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허당미가 넘치시는 것 같아요.
그게 준철 매력이에요.
아, 그쵸, 그쵸.
아, 저 이제 저희 음속 관측 다 했으니까 이제 수심 측량 한번 하러 갈게요.
근데 수심측량 여기서 앉아서 바로 자료 보면 되잖아. 앉아서 해.
불타실 감도 있습니까?
긴장하지 말고.
네, 음속 관측 문제 없습니다. 라인 진입해 주셔도 됩니다.
선배님 뭐 하세요? 이거 끄지 말라고 했는데 그렇게 껐다 켜도 되는 거예요?
요거, 예, 요거는 괜찮습니다.
준철 뭐 하는 거야?
아, 요거는 이제 중력계인데 전등 스위치,
전등 스위치.
근데 중력계는 뭐예요?
전원 스위치. 그러니까 요 안에는 스프링이 또 있어요. 스프링을 측정을 해서 힘의 크기를 계산하고 있습니다. 그 숫자 보이나요?
보이지?
반대로 보이거든요, 지금? 294, 294.
0294? 네. 이게 지금 중력값인데 지금 한번 확인하러 한번 가볼까요? 그리고 약간 그 주식 같은 느낌이에요. 중력값이 확 높아졌잖아요.
네.
뭐 철광석이나 이런 밀도가 높은 암석지대가 있을 수도 있어서 그런 거를 저희가 자료 취득을 하면 해양 연구하시는 분들이 이제 직접 이런 자료들을 취득해가지고 자원 탐사도 나가고 아니면 기초 자료를 이제 수집하고 있습니다. 네.
맨 처음에 봤던 장비 아닌가요, 저희?
맞아요. 기억 잘하시네요. 역시 해리포터야.
이거는 어떻게 측정을 하는 건가요?
전자기장을 발생할 거잖아요. 네. 주변에 자기 성분에 의해서 변화가 있는 거를 관측반에서 변화된 지자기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안전제일. 여기다 걸고 여기다 건 다음에 봐봐요. 이렇게 떨어지고 싶어도 못 떨어져요.
<laughs> 오버하지 마. <laughs>
담가볼게요. 네, 정선해주세요.
지자기 탐사를 <laughs> 끝냈습니다.
끝.
저희가 지자기 탐사하고 제주도 쪽을 지금 측정을 했잖아요.
네.
저희 한반도에서 관할하는 이런 지자기 이런 전자력도가 만들어집니다.
핵이 이제 맨틀에 대해서 움직이는 활동에 의해서도 지자기가 바뀌거든요.
네.
그런 화산 활동의 <laughs> 연구에도 쓰인다는 점이 알아주시면.
좀 궁금하지 않아요? 저희가 지금 데이터를 잘 안 본 것 같은데 이동 한번 해서 자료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시죠.
아, 바로 여기입니다. 바로 옆으로 맞죠?
<laughs> 아니, 저는 가시죠 하면서 성감을 보여주신다길래 바로 옆이었네요.
네, 네네네네.
측량을 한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울퉁불퉁한 거는 물고기들의 서식지라고 해서 어초라고 하는 건데 그물망으로 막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이런 데 걸릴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해도에 이런 거를 반영해줘서 이 위치에는 이런 게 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죠. 자, 오늘 이것으로 모든 과정을 완수하셨고 저희 회사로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언제 입사하실 거예요?
네? 네?
한번 들어보실래요?
생각보다 무겁네요.
측정 한번 하고 오세요.
저 혼자요?
저희 커피 먹고, 예, 저희 좀, 네.
<laughs>
다녀오세요.
안녕.
아니요.
머리를 딱 박고 있어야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같이 박아볼까요? 주무관님 오케이?
오케이!
우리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